오후 시간이 되면 좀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그래서 많이 졸리시죠? 네, 네, 안 졸리세요? <laughs> 괜히 여쭤봤네. <laughs> 중간중간에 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제가 읽지 않고 여러분들이 읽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정신 차리고 말씀을 이렇게 읽으시라고 그럴 때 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지금 요나서 말씀을 계속 살펴봤어요. 네, 오늘 이제 마지막 4장인데 4장의 말씀 우리가 함께 말씀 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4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요나가 대화하는 그런 내용을 지금 중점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내용을 보면 이게 창조주와 피조물이 대화를 하고 있는 게 맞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나가 하나님께 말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은 창조주 앞에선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무례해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생각을 말하는 것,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죠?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요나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모습은요, 그냥 단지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비아냥거리면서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본문 말씀을 읽었지만 1절에서 3절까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여러분 한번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네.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향한 진노를 거두셨어요. 네. 재앙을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지금 그렇게 니느웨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화가 났습니다. 네. 얼마나 화가 나는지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다시스로 도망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럴 줄 알았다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용서하실 줄 알고 내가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도망쳤다는 겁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그죠? 우리가 이 말씀 되게 은혜로운 말씀으로 인용해서 생각하잖아요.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이 말씀 자주 인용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요나가 이 말씀을 한 의도가 뭔지 아세요? 왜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런 분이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요나를 용서하실 걸 알고 내가 니느웨로 다시스로 도망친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냐고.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비난하는 거예요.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처럼 보이지만 이 말씀이 선포된 의도는, 요나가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한 이 말씀의 의도는요, 굉장히 불손합니다. 더욱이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께 무엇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용서하시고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고 요나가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지금 이 요나의 고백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하나님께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지금 요나는요, 왜 죄인들을 심판하지 않고 용서해 주셨냐라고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꼴을 보기 싫어서 정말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를 죽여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 말을 듣는 하나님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사실 여러분, 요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요나는요, 어떤 지금 사람인가요? 하나님께서 다시스로 도망치고 있는 걸 잡아다가 <laughs> 니느웨로 다시 가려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살리시고 그를 구원하셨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로 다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선택하셨단 말이죠.
그랬으면 정말 그냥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를 고백해도 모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나는요, 이런 아주 무례한 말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품으셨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행동하셔야 할까요? 아니, 우리라면 요나의 이런 행동을 볼 때 어떻게 반응할까요? 여러분, 오늘 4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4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를 책망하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하나님이 정말 화가 나신 게 보이십니까? 내 이놈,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분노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세요? 전혀 안 보이죠? 네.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요나를 책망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과연 요나를 책망하는 게 맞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저 같았으면 제가 하나님이었다면 <laughs> 내 이놈! 그 입 닫지 못할까? 막 이랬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데 하나님이요, 어떻게 말씀하세요? 굉장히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그냥 너 성내는 게 맞냐? 이러면서 넘어가십니다. 더 이상의 어떤 책망도 없이 그냥 대화가 끝나버려요. 네. 분명 오늘 본문의 모습은요, 창조주와 피조물이 대화하는 모습치고는 너무나 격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대화가 가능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대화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어떻게 해서 가능할 수 있을까요? 이런 대화가 하나님과 내가 단둘이 독대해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은 또 그걸 받아주시면서 그냥 야, 너 성내는 게 맞냐? 이렇게만 넘어가시는 그런 대화의 모습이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본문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도대체 하나님은 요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라는 그런 궁금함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계시는 걸까? 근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떠오른 관계가 있었어요. 이런 대화가 성립될 수 있는 관계예요. 그게 뭘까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직장에서 어느 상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너 죽을래? <laughs> 그랬을 거예요. 너 사표 써. <laughs> 뭐 이렇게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는요, 이런 대화가 가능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이 부모에게 항상 이렇게 공손하게 잘 이렇게 어떤 예의를 갖춰서 이야기합니까? 저게 내 배에서 나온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막 버릇없이 굴 때가 정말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우리가요, 용서해주고 이해하고 용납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자녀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지금 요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대화의 모습은 어떤 관계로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와 대화를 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녀가, 부모가 되시고 요나는 자녀가 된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이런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요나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부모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자녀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향해서 대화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요나를 자녀로 생각하시면서 대화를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요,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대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요나와 같이 그렇게 무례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고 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여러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요나의 대화가 조금은 자연스럽습니다. 그죠? 충분히 그럴 수 있겠구나 <laughs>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요나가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냥 넘어가 주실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우리에게 어떤 무례한 행동을 했을 때 때로는 그냥 넘어갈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죠? 화를 내고 책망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를 정말 사랑하는 부모는요, 우리 자녀가 올바르게 성장해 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훈계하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들기도 해요. 성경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랑하는 자녀들을 더 올바르게 성장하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지난주 히브리서 11장 12장 말씀을 같이 쭉 살펴봤는데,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가시길 원하셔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님이 되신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부모라면 그냥 이렇게 무례한 행동을 했을 때 넘어가는 것만이 답은 아닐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요나를 그냥 용납하고 계시느냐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런 무례한 요나를 향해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실까요? 그 이유는요, 여러분, 요나서가 왜 기록됐는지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요나서는요 구약의 말씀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구약의 말씀 가운데 오늘 이 요나서가 추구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모든 민족이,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포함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요나서는 하나님께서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구원하시는 분, 온 민족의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신약에서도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지만 구약 시대는요, 더 두드러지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했어요. 자기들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사실은 복의 통로, 복의 근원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들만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들에게만 하나님이 되시려고 그들을 선택한 게 아니라 사실은 그들을 통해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히려 편협한 선민 의식에 사로잡혀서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오직 하나님은 우리만 구원하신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선택하셔서 니느웨 성을 향해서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셨을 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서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진노하지 않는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는요, 아주 고집스럽고 완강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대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요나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니느웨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워하는 원수 같은 그런 민족조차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 이걸 보여주시려고. 그래서 구약의 말씀 가운데 이 요나서가 기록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의 배를 초막을 짓고 그 동전에 일나는가를 보려고 그의 아래 앉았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화끈한 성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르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있게 하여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농부를 앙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이 요나를요 가르치고 계십니다. 요나가 니느웨 동쪽에 초막을 짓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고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심판하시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아주 작은 <laughs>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니느웨 동쪽 편에서 초막을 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나의 생각 속에는요, 그냥 니느웨 성 사람들을 향한 미움과 증오가 가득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게 용납이 안 됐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요나를 선택하신 이유가 단지 그냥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는 모습을 위해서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 요나를 선택하신 목적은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요나를 선택하신 이유라고 한다면, 지금 요나의 모습은 이제 그에게 하나님께서 요나를 선택하신 목적은 어떻게 된 거예요?
완성된 거잖아요. 네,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요나에게는 사명이 없어요. 더 이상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실 일은 뭘까요? 요나가 그냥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끝나요. 요나가 뭘 하든 상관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요나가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기를 바라시면서 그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니느웨 성 동쪽에 초막을 짓고 있는 요나를 향해서 가르치고 계세요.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요나를 가르치고 계실까요? 요나를 선택하신 이유, 요나를 부르신 목적이 그냥 단지 니느웨 성이 변화되기만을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요나도 변화되길 원하셨다는 거예요. 요나가 변화되기를 바라셔서 지금 계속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교보재를 통해서, 박넝쿨이라고 하는 교보재를 통해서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너 내가 어떤 마음을 품는지 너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걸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고집불통에 아주 오만하기까지 한 요나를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9절도 한번 보시겠어요? 9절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지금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요, 그의 생각 속에 있는 선민의식을 깨고 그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셔서입니다. 여러분, 10절에서 11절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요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요나를 단지 어떤 일에 사용하시기 위한 도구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향해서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영혼을 바라보는 마음을 너도 좀 같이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너는 심지도 않고 수고도 하지 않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리는 박넝쿨을 아끼는 마음이 있는데 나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여 명의 수많은 사람들과 또 많은 가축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그런데 나는 그 마음, 내가 그렇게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너도 품었으면 좋겠다. 그걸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요나서를 읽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요나서를 읽고 있는 지금 우리를 향해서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똑같습니다. 똑같지 않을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자녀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너의 생각대로만 네가 보고 있는 그 세상을 향한 마음, 그 모습 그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을 가지고 너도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 요나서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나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변화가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요나서는 기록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요나서는 누가 기록했냐면 요나가 <laughs> 기록했어요. 네, 요나가 직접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쓴 책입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에 요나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만 하나님이 되신다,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고집했다면 절대로 요나서는 기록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을 구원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요나서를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마음이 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냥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것만을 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구원받은 것만으로 그냥 살아간다면 뭐하러 지금 우리를 구원하셨겠어요? 죽을 때 임종 직전에 목사님 불러다 놓고 임종 예배 드리면서 영접하고 끝나면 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지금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라고. 그래서 우리를 지금 불러주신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모두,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모두는요, 다 하나님이 죽기 직전에 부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그냥 죽기 직전에 부름 받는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이미 불러졌는데도 그렇게 마지막 순간에 불려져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먼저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까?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이 말씀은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향해 선포된 말씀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오전에도 같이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기 원하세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걸 모르고 그런 성령의 능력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얼마든지 하나님은요, 기적을 경험하고 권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걸 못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요나에게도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고 뭘 기뻐하시고 뭘 이루어 가기를 바라시는지를 아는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려고 힘쓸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나는 영광, 온 땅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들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을 향해 비추시듯이 권능의 팔을 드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우리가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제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나가 고집불통처럼 보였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깨달아서 요나서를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열방을 향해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를 알아서 이렇게 요나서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혼을 바라보시는, 우리 가정을 바라보시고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시고 나의 삶을 바라보시고 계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더 깊이 알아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번 한 주간 동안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충만하게 부어지게 하셔서 그 마음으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